자, 오늘은 11월 3일 신진도 뉴용궁호 타고 이제 광따 나갈 예정이었는데요. 광어가 워낙 안 나온다 그래서 갑오징어로 변경됐습니다. 요즘 갑오징어가 핫하다 그러니까 갑오징어 한번 해보고요. 지금 이제 배 승선해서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해가 짧아져 갖고 출발 시간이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 대부분 아유, 여기는 뭐 많이 잡으려고 벌써부터 채비하고. 강 팀장님, 채비 오늘 어떤 식으로 채비할 거예요? 가지줄?
가지줄 짧게.
짧게. 오늘 물살 센데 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뻥이지롱 뻥이지롱.
<laughs> 히트야? 아이고. 으차, 튀었다. 카메라. 두 마리? 두 마리째? 아, 축하. 사이즈 뭐 준수하네. 몇 마리 잡았어요?
12마리?
12마리? 아까 10마리라 그랬잖아요. 아까 10마리라 그랬잖아요.
3마리인가 밖에 못 잡았어.
아, 지금 방금 그때 피딩 타임 때 못 잡고 얼마 안 나왔구나, 여기는.
13마리.
그래도 많이 잡았네요. 어이, 히트! 아이고, 한참 만에 잡았네. 얼마 만이에요, 이게. 이쪽으로 한번 봐줘요.
참, 갑오징어 잡기 너무 힘드네.
들고. 응, 한번 보여줘, 갑오징어. 여기는 얼마나 잡았대요? 여기도 한 10마리는 넘네. 몇 마리 잡았어요?
네 마리, 다섯 마리야.
네?
다섯 마리.
5마리? 왜 이렇게 못 잡았어요?
에이.
몇 마리 잡으셨어요?
8,
다섯 마리 잡아.
응?
8마리.
8마리? 그래도 뭐, 많이들 다 열댓 마리 이상씩은 잡았네요. 형님 얼마 잡으셨어요? 예?
한 마리 잡았어.
응?
쭈꾸미 2마리, 5마리.
쭈꾸미 2마리에 갑오징어 5마리?
삼봉을 세 단 갖고 왔더니 삼봉만 나와.
아니, 나 삼봉 안 쓰는데? 다른 걸로 다 잡았는데? 라비님 어떻게 잡았어요?
20개 딱.
20개?
딱 20개.
오, 아까 뭐 3개니 그러더니.
아, 근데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세 마리씩 따라 올라오더라고, 그냥. 갑자기 그냥 막.
방금 피딩 때 이쪽 라인만 잡았나봐. 이쪽은 못 잡았네?
이쪽만. 이쪽만. 가운데만.
삼봉만 나오니.
형님 어떻게 좀 잡으셨어요?
두 마리요.
에? 두 마리? 토탈 12개?
두 마리에 텅스텐 4개 날리고.
몇 마리 잡았어요? 어? 왜 문어를 두 마리씩이나? 어? 이것도 재주네. 여성분들만 문어를 잡네 다. 갑은 몇 마리 잡았어요?
열 마리, 아홉 마리.
9마리, 10마리? 에이, 그새 다 올리면 어떻게? 빨리 천천히 올려야지.
뭐야, 걸린 거야?
걸려 이제.
에이씨, 걸렸네, 걸렸어.
에? 히트 아니야?
걸렸어.
아, 그래도 잡았네.
걸렸어.
에게, 이거 뭐야? 계란이야? 감자 정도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지마! 커 보이잖아, 너무. 끝났고, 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10마리 안팎. 거의 모랑입니다. 지난주하고 상황이 완전히 다르네요. 물도 너무 빠르기도 하고, 물이 너무 빨라서 깊은 데 못 가고 낮은 데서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좋은 조황 찾아 또 만나보기로 약속하고요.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